오늘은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다 라는 생각으로 말 그대로 마지노선을 치고 오늘은 정말 달려드는 그 심정으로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뭔 개소리야!
끝. 이거야 이거.
이야, 이거 큰일 났는데?
자, 됐어. 자, 지금 현재 이렇게 남았어요. 저 지금 쌍대 옹이 5개. 이 상황에서 옹이가 지금 담화가 지금 결코 좋지 만만치 않아요. 이걸 치면 여기서 이거를 치면은 자, 야, 이씨. <laughs> 야, 미안하다, 웅아. 야, 웅아. 아, 야, 자,
야, 안 들어왔어. 안 들어왔어. 어? <laughs> 야.
자, 웅이. 자, 뇌성마비 나왔어요. 자, 어? 아.
넌 못 지나간다.